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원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아이엑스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두 가지 종류가 있죠. xLine이 있고 M 스포츠 패키지가 있습니다. xLine 같은 경우에는 육천칠백육십만 원의 차량 가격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칠천이십만 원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이백육십만 원의 차이가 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이백육십만 원의 차이, 사실 이백육십만 원, 음, 투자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약간 이런 부분들도 좀 말을 해보면서 좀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전기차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겨울에는 굉장히 쥐약이라고 다들 표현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배터리 성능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분명히 있고, 히터를 켜게 되거나 아니면 열선이나 이런 부분들의 옵션을 켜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주행 가능 거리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엑스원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 이제 인증이 된 키로수는 완충을 하였을 경우에는 삼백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일반 전기차도 그렇고 그 키로수보다 훨씬 많이들 간다고 이야기들을 해요. 실제 타보신 분들이 이야기를 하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삼백십 킬로미터라고 이야기를 해도 삼백십 킬로미터가 아닌 조금 더 많이 갈 수 있다는 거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봐 주시고, xLine과 M팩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와 그리고 이백육십만 원의 투자 가치가 있는지 한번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셀카 모드로 한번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기본적으로 외관에서는 뭐 차이점을 그렇게 크게 둘 수는 없지만 당연히 다른 점들이 어디가 있을까요? 하단 범퍼입니다. 하단 범퍼가 xLine이냐 아니면은 M 스포츠 패키지냐 그런 차이점을 좀 두고 있기는 하지만, 이 xLine 범퍼 자체도 조금 굴곡이 좀 있고, 그리고 크롬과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를 좀 조합을 해줌으로써 차량 자체는 xLine임에도 불구하고 이 질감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하고 잘 만들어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전기차 특성상 이제 비엠더블유에서는 굉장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죠. M Aerodynamic 시스템인데요. 왜냐면 이 바람의 저항까지 개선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죠. 이 바람 저항 조금 하나로 키로수가 더 많이 가고 조금 가고 그런 차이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차량 자체가 전기차는 좀 둥글둥글하게 나오기 마련이긴 하지만 어, 바람 역학적인 계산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본넷의 캐릭터 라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아름답고 좀 독창적이다 라고 좀 표현을 해드리는 게 맞겠네요. 왜냐면은 전기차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본넷이 동글동글한 차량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어, 이백육십만 원 차이기 때문에 엄청난 옵션의 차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 자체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전방에 보시면은 이 around view 카메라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내연기관 차량이 아니라 이제 순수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 엔진 열을 식힐 수 있는 이 air streaming kidney grille 자체는 막혀 있습니다. 자, 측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측면으로 왔습니다. 전장 길이 굉장히 귀여워 보이죠? 그래도 사천오백 밀리미터라는 전장 사이즈가 나옵니다. 엑스 쓰리 대비해서 이백십 밀리미터 정도 작고요. 그리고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구십 밀리미터가 나오는데 이 정도면은 사 인 가족이 탔었을 때 나쁘지 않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엑스 쓰리를 대비했을 때는 백칠십오 밀리미터가 휠베이스가 작기는 하지만 엑스원이 이 정도 스펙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굉장히 좀 귀엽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휠은 사실 이제 xLine이 좀 다소 아쉬운데요. 휠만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사실 M팩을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이백육십만 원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M팩으로 가면은 십구 인치 더블 스포크로 휠이 나오게 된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어, xLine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 휠로 나오는데 사실 휠 모양 자체는 좀 아름답지는 않다라고 저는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aerodynamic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핸들 손잡이 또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요즘 나오는 뭐 오 시리즈나 이제 뭐 칠 시리즈 같은 경우 이렇게 나오죠. 근데 굉장히 신기한 게 이런 핸들 디자인 자체가 어, 별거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런 거 하나로 차량 키로수가 조금 더 늘어나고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옵션들은 비엠더블유에서 굉장히 잘 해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게 되면 엘이디 카페트까지도 이렇게 나옵니다. 비엠더블유 로고가 이렇게 있는 카페트가 나오는데, 아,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비엠더블유에서 좀 혁신적으로 좀 잘 만들어냈다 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왜건 스타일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헤드룸이 굉장히 높게 나왔다라는 것을 짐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 열부터 약간 이 열, 그리고 트렁크 쪽을 보면 살짝 낮아지는 경향은 있지만 어, 그래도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원가 절감을 많이 하지 않죠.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X1 가장 저렴한 에스유브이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A pillar, C pillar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음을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아, 진짜 차량 자체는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좋으나 이백육십만 원을 주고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앞범퍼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M 스포츠 패키지 디자인이 이쁘긴 하겠죠. 근데 xLine도 어느 정도 잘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어, 사실 옆을 봤었을 때는 휠 십팔 인치가 조금 못생기었기 때문에 십구 인치 휠로 좀 가는 게 좀 좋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전기 차량답게 이제 충전 코드는 우측 뒤에 있습니다. 앞에 있는 차량들은 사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전기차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면 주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함을 호소를 하고 있죠. 아니면은 어, 후면 주차를 하게 되면은 뒤에 이제 전기 자체를 앞으로 끌고 와서 해야 되는데 이 선이 차량에 닿다 보면 좀 기스도 나고 그럽니다. 전기차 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 후면에 있는 게 얼마나 좀 좋은지. 기본적으로 저속 충전은 이렇게, 그리고 디씨 뭐 이제 고속 충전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아이엑스원을 풀 충전했었을 때는 고속 충전을 보게 되면 한 삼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저속 충전으로 하게 되면은 뭐 날씨나 전기 값에 조금 다르지만 한 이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만 원에 삼백십 킬로미터 정도 달릴 수 있는 거면은 굉장히 좋은, 어, 금액이 아닐까 보여집니다. 역시 전기차는 가성비가 최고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 가볼게요.
어, 근데 사실 후면도 진짜 어, 아이엑스 쓰리 같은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아이엑스 쓰리의 동생이죠, 아이엑스 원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 테일 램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딱 후면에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측면에서 살짝 보더라도 이렇게 도드라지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약간 크리스탈을 넣어 놓은 듯한 형상을 좀 띠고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어, M팩과 좀 다른 점을 찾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하단에 이제 디퓨저인데 X라인답게 디퓨저가 좀 공격적인 부분이 아예 없습니다. 좀 밋밋합니다. 좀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쉽다라는 생각밖에 좀 들진 않네요. 아이엑스 원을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무래도 제가 봤었을 때는 M팩으로 좀 가는 게 좀 좋지 않나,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를 좀 따진다면 말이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안 따지고 사실 분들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X라인보다는 M 스포츠 패키지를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네요. 기본적으로 뭐 트렁크 자체도 뭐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나와 있고요. 옛날에는 이제 전동 트렁크를 딱 열게 되면은 쿵 소리와 함께 이제 트렁크가 열렸지만 이제는 굉장히 스무스하게 트렁크 자체가 열립니다. 뭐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그물망이 이렇게 적재가 되어 있고, 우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단에 이제 넣을 수 있는 박스가 있는데, 이런 작은 부분들의 섬세함이 진짜 비엠더블유가 지금의 위치로 많이 올려놓은 듯한 정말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하단에 이제 히든 스토리지 공간 자체는 굉장히 혜자스럽습니다. 뭐 전기 커넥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어 놓을 수 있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작은 짐 또한 적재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점들로 돌아봤었을 때는 비엠더블유 iX1 자체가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그리고 차량 가격 대비 옵션과 성능 그리고 편의 공간까지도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느껴집니다. 자, 실내 한번 가볼게요. 어, 지금 카메라 질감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블랙 시트가 아니라 모카 시트라고 봐주시는 게 맞고요. 왜냐면 모카 시트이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내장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트림 자체가 알루미늄 hexagon trim으로 나옵니다. 이게 굉장히 좀 크기는 한데요. 실질적으로 요거를 뭐 제외한 뭐 나머지 뭐 시트 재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똑같습니다. 뭐 M 스포츠 패키지랑 좀 다른 점들을 찾게 되면은 뭐 서스펜션도 좀 다릅니다. M Adaptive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스포츠 부스터 모드가 뭐 따로 생깁니다. M 스포츠 같은 경우는요. 그리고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가고요. Assistant View, 그리고 전방 통행 차량 및 교차로 경고. 뭐 기본적으로 뭐 하만카돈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똑같고요. 그리고 일 번, 이 번 저장이 가능한 메모리 시트까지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에서 어쩔 수 없이 차량 가격이 가격인 만큼 좀 이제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좀 플라스틱으로 좀 뽑아냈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독일 삼 사 비엠더블유뿐만이 아니라 다른 브랜드에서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단점으로 찝을 수만은 없습니다. 그리고 뭐 크리스탈로 안 나오는 게 아쉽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좀 있기는 한데, 사실 차량이 가격이 가격인 만큼 이거를 사실 크리스탈로 뽑아낼 수는 없습니다. 아이엑스 원에서 크리스탈로 뽑아내면 아이엑스 쓰리에도 크리스탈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단점이라고 꼽을 수는 없겠네요. 그리고 이 비엠더블유는 비상등 자체를 물리적 버튼으로 합니다. 근데 저는 이 물리적 버튼으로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말 그대로 비상시에 켜는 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터치식으로 만들어 놨거나 이러면은 사실 터치가 나중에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사고가 났었을 경우에 말이죠. 근데 이거를 물리적 버튼으로 만들어 놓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에 컵홀더 이렇게 두 개 있고, 뭐 이런 수납함 자체는 실질적으로 비엠더블유 뿐만이 아니라 독일 삼 사 자체가 굉장히 넓지가 못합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팔 점 오 세대 아이드라이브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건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 가격이 가격인 만큼 전동 핸들은 들어가 있지 않고 수동 핸들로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이제 대망의 이 열을 한번 찍어 볼 텐데요. 이 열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등받이 각도 자체가 뒤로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이 탔었을 때는 굉장히 좀 괜찮다라고 좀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섯 명이 탔었을 땐 좀 불편하다고 좀 느껴지실 수가 있겠네요. 왜냐면은 보시게 되면은 전기차는 턱이 없는 게 장점이긴 한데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턱이 있기 때문에 다섯 명보다는 네 명이 좀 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따로 만질 수는 없지만 이렇게 송풍구는 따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밑에 C타입 단자 두 개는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게 되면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가지고 있고요. 또한 뭐 뒤에 뭐 블라인드나 이런 거는 차량이 가격인, 가격인 만큼 어쩔 수 없이 없습니다. 근데 굉장히 혜자스러운 게 이 파노라마 루프인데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너무 커요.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원가 절감을 하지 않고 비엠더블유에서 굉장히 잘 만들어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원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사실 차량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단점을 꼽자고 이야기를 하면 좀 주행 가능 키로수가 삼백십 킬로미터라는 거 좀, 좀 짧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백육십만 원을 더 주고 M 스포츠 패키지로 가시는 게 좀 맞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xLine 또한 분명히 멋은 있겠지만 사실 이백육십만 원에 대한 차량값, 값어치를 좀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휠이나 이런 외관적인 모습에 있어서는 비엠더블유 iX1 M 스포츠 패키지로 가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렌트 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은 기분 좋은 출고 후기로 저 장정훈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